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로미 형이 그러던데? 아닌가 보네. 중계, 중계, 중계.
개구앞, 개구앞.
설대, 설대. 1대1이다.
나이스.
되냐? 되네.
아니 설치 해체. 아씨 A 테이블에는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형 해체키가 뭐지?
휠 아니냐?
아 힐이가
삥 하나. 아, 삥.
어, 맞다.
폭 하나. 앞에, 앞에. 나이스. 큐데렐라야. 나이스. 중 없는데?
방이래 방.
어, 개구, 개구 앞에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템 지르면 되지. 어? 지금 봉인이 부르면 딱인데? 보고.
아니 뽕아리 형 오늘 안 들어오노?
퇴근이잖아, 이제. 폭 하나?
아니, 5시가 넘었는데?
4시 퇴근이잖아. 운동할걸?
<laughs> 뺑 하나, 뺑 하나.
저 폭 하나 더. 얘 한 발 쏘면 그때 나가면 돼요, 저. 숨어있다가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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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중 하나 더, 중 하나 더, 중 하나 더. 조금 때렸어요. 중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따라따라. 옥방 컷, 옥방 없다.
잘 낚아오네.
옥방 못다.
뒷빙 하나. 삥삥삥. 빙 하나.
나 방으로 갈게.
네. 큐데렐라 개피. 중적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프로님 안녕하세요. 중 계속 개도로네. 중계단 하나 더. 중 올라오는 거 조심.
삥 하나, 삥 하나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. 노다지다. 뒷빙 하나. 내려갔다 올게요.
방입이래, 방입이래.
중 하나. 중접배.
나 삥, 나 삥.
저 빠질게요.
옥 안 보인다.
스나 살아있음.
중소리, 중소리, 중소리.
네, 중만 조심하세요. 방 입구. 어씨, 이걸 떴네. 방 입구들. 하나 더. 9시. 7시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샤샤.
두두두, 두두두, 두두두두두두두.
폭 하나.
잘 좀. 스나 조심, 중계. 폭 하나.
아씨. 호빵 하나, 호빵 하나.
중 하나.
세고. 중순아 있는데.
현장이랑 중이었네.
중중중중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로미오 오셨어요? 저희는 똑같아요. 저번에 한 것처럼. 저희 클랜 형들.
어이구, 연막 잘못 갔다, 씨.
폭 하나? 방이다.
방 들어왔다, 방 들어왔다.
아, 개구스나. 왼쪽.
미션 실패.
중 내려오겠다.
오. 깨.
기계. 뭐야, 기계 하나 더.
기계 없다, 기계 없다. 기계 빼.
하나 있는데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동원님 맨날. <laughs>
안 민다, 안 민다.
그래서 성원님 졸라 착했어. 나 이등병 때 PX 데려갔다.
R2 유저?
아니요, 저기 상대 썸잡 클랜이라고 저랑 같은 부대 나왔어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전우님, 전우.
이등병 때 전투는 계급은 뭐였는데?
1말인가 그랬어.
어, 높았네, 더.
나랑 7개월 차.
아니, 같은 부대 출신이가.
그러니까 건물을 같이 썼어.
어,
우리 건물이 커가지고 수송대랑 우리랑 건물 같이 썼거든.
맞아.
아, 나 삥.
아, 빙. 둘, 둘, 둘.
그 저녁 점호할 때 다 나오거든. 강당에. 나오면 보인다. <laughs> 좆된 것 같아요, 저희.
Special point. Double kill.
아이씨, 울베. 튜데렐라는 좀 때렸는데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얌생이처럼 하나 처먹노. 어? 아명님 오셨어요? 중.
오늘 패스하시죠. 2분 40초.
옥 전방하던데?
적배 쪽 둘.
옥 하나 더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방파 들어가라, 이씨. 니 1kill 하면 이긴다, 작전. 작전, 님 1kill 하면 이김.
필, 필, 필. 방필, 방필. 핸지.
오케이. 오케이. 화이팅. 이겼다, 이겼다.
우리 개고방 갔네. 옥 본 사람.
아씨. 방이 빙 하나. 파티션 빙 하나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해체머니 빙 맞다, 빙 맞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좋았다.